자, 십일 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원기둥과 원뿔대가 붙어있는 모양의 요구르트 통에 높이가 십 센티미터가 되는 요구르트를 채웠습니다. 이 요구르트 통을 거꾸로 세웠더니 비어있는 부분의 높이가 사 센티미터가 되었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단, 요구르트 통의 두께는 무시한다. 어, 일 번, 이 번 나누어져 있으니까 우리 일 번부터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에 들어있는 이 요구르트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는데 보니까 이 요구르트 부피를 보니까 원기둥으로 생겼네요. 그러면 우리 원기둥의 부피 한번 구해보도록 해야 되겠죠? 자, 밑면이 어떻게? 원이기 때문에 원의 넓이 곱하기 높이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파이 알 제곱 곱하기 높이 해주시면 되는데 파이 곱하기 알이 얼마죠? 육의 제곱 곱하기 높이가 몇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따라서 정리해 주시면 삼백육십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다라는 걸 구하실 수 있겠죠? 자, 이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에서 원뿔대의 부피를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는 원뿔대의 부피를 구하실 수가 없어요. 왜? 반지름의 길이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구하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거꾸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볼 건데 바로 세워져 있을 때 비어있는 부분은 거꾸로 뒤집어도 비어있는 부분, 이 두 부분의 부피가 어때요? 같겠죠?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비어있는 부분 있죠? 비어있는 부분의 부피를 먼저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비어있는 부분의 반지름의 길이도 육 센티미터로 똑같게 되니까 파이 알이 얼마지요? 육의 제곱 곱하기 높이가 얼마지? 사예요. 그래서 이거 정리해 주시면 얼마다? 백사십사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원뿔대를 구하시려면 전체 이 요구르트병의 전체 부피에서 어떻게 이 높이가 십이인 원기둥의 부피를 빼주면 될까요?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뭘 구해 주셔야 되냐면 전체 요구르트병의 부피를 구해 주셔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오, 일 번에서 구했던 요구르트 부피에 방금 구했던 비어있는 부피를 어떻게 하면 돼요? 더해주시면 된다는 이야기겠지요. 더하기 백사십사 파이는 우리가 얼마로 오백사 파이 세제곱센티미터다 해서 전체 부피 구했습니다. 이제 끝났지요. 전체 부피를 구하셨으면 이제 뭐만 빼주면 됩니까? 바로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인 원기둥의 부피만 빼주신다면 여기에 있는 원뿔대의 부피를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전체 부피 오백사 파이에서 어떤 걸 빼준다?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인 원기둥의 부피. 그렇다면 파이 r 반지름이 육의 제곱 곱하기 높이가 얼마? 십이인 걸 빼주시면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다. 그렇다면 오백사 파이 빼기 계산해 주시면 이것은요, 사백삼십이 파이 되겠네요. 따라서 계산해서 칠십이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다 라는 걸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시면 일 번은 삼백육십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그다음 이 번은 칠십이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네요.